성경에서 주의 여종이오니라고 자신을 여종으로 말한 두 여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유대적인 문화의 뿌리에서 온 단어의 의미를 이해하지 못하고 우리 문화나 개념으로 이해하여 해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룻이 이르되 내 주여 내가 당신께 은혜 입기를 원하나이다. 룻이 말한 이 구절은 창세기에서 노아에 대해 말한 내용과 같습니다. 직역하면 노아는 하나님의 눈에서 은혜를 발견했다라고 하는데 룻은 당신 즉 보아스의 눈에서 은혜를 발견할 것이라는 미완료형을 사용합니다. 룻기 이 장 십삼 절에서 룻이 보아스에게 자신이 보아스의 하녀 중 하나와도 같지 못하는 미천한 여자라고 말한 것 같이 해석되어 있는 것은 룻이 자신이 하녀라고 말한 의미를 잘못 해석한 것입니다. 이 말은 히브리어 원어로는 오히려 나는 당신의 하녀 중 하나와 같지 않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유대적으로 남편은 히브리어로 바알, 즉 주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의 하나뿐인 아내는 다른 하녀와 다른 여종 혹은 단 한 명의 하녀라는 표현을 합니다. 룻은 보아스에게 자신은 다른 하녀와 다른 보아스의 아내가 될 것이라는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대에서 룻기는 메길라 즉 예언서라고 말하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구약의 룻과 같은 고백을 신약에서도 한 여인이 있습니다. 룻이 말한 여종 하녀라는 유대적 의미는 단지 집안일을 하는 우리가 생각하는 도우미와 같은 의미가 아닙니다. 누가복음 일 장 이십팔 절에서 마리아에게 천사가 나타나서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라고 했습니다. 그때 마리아가 주의 계집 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라고 말합니다. 마리아가 한 말은 룻이 말한 히브리어 시프테카와 같은 당신의 여종, 당신의 하녀라는 말입니다. 룻이 말한 아내는 오직 한 명의 아내로 죽은 남편의 상속자를 내게 하는 고엘, 즉 구속자로부터 그 씨를 받는 아내를 말하는 것입니다. 룻은 보아스에게 내가 당신에게서 위로의 말을 듣는다고 했는데 마리아는 천사에게서 하나님으로부터의 위로의 말을 듣고 있습니다. 마리아가 자신을 두고 말한 당신의 여종 계집 종이라고 한 말은 룻이 자신을 두고 말한 당신의 하녀와 같은 말입니다. 두 여인 모두 자신을 유일한 여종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이 표현은 단순히 겸손을 말하는 것을 넘어서 완전한 헌신을 말하고 있으며 하나님의 뜻에 자신을 온전히 드리는 용기 있는 결단을 표현한 것입니다. 그녀들이 말한 것은 특별하고 유일한 위치를 나타내고 구속의 역사에서 중요한 역할을 담당한 여성들의 특별한 지위를 말합니다. 구약에서 보아스가 사람으로서 한 일은 신약에서 직접 하나님이신 성령께서 하셨습니다.
히브리어에서 가족이라는 단어 미슈파카는 여종, 하녀라는 단어에서 유래합니다. 하녀라는 쉬프카는 섬김과 헌신이 기초가 되는 개념입니다. 또 오직 한 사람의 아내이며 어머니의 헌신을 기반으로 한 가족이라는 말의 기반입니다. 이는 가족이 서로를 섬기는 공동체임을 강조하는 것이며 여성의 역할이 단순한 종과 같이 도우미의 역할이 아닌 가정의 기반인 헌신을 결단한 용기 있는 행동으로 가정의 중심이었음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 가정을 책임지며 보상하는 주인은 가장이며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에게는 하녀나 여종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이 있습니다. 유대적인 해석에는 허드렛일을 하는 하녀와 또 다른 하녀, 여종이 있습니다. 특별한 지위의 한 남편의 아내라는 존중의 의미로서의 여종이 있습니다. 성경 속 구속의 사역을 담당한 여성의 역할은 단순한 복종이 아닌 능동적이고 용기 있는 참여였습니다. 룻과 마리아는 구속의 역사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능동적이고 적극적으로 이 일에 참여한 중요한 여인들입니다. 성경에서 히브리어 원어로 유대적인 뿌리의 해석이 필요한 구문이나 단어를 현대적인 관점으로만 해석할 때 유대 문화로 해석해야 하는 맥락을 놓칠 수 있습니다. 구약에서의 룻과 신약에서의 마리아는 오직 한 사람으로 우리는 그 믿음의 여인들의 용기 있는 헌신의 깊은 믿음의 고백이 기쁜 소식 즉 말씀을 들었고 이해했으며 결단하는 행동으로 하나님의 구속의 사역에 참여하였다는 것을 이해하는 믿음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